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에스겔서 십이 장 에스겔서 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에스겔하고, 어, 에스겔하고 논쟁을 하는 거짓 선지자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그런데 에스겔이 있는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했는데 일반 백성들에게 잘 전해지지 않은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무엇 때문에 그러느냐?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사람들이 그냥 아멘 하고 받으면 좋은데 에스겔과 다른 이야기를 하는 다른 선지자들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어, 그리고 이 다른 선지자들의 영향을 받아, 이 선, 다른 선지자들의 영향을 받아 다른 생각을 하는 군중들의 자기 합리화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두 부류, 다른 선지자들과 군중들, 이 두 부류가 에스겔의 말을 그냥 안 듣는 게 아니라 자기만의 명분을 세워서 안 듣곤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지적을 하시고 새롭게 하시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상황이에요. 그 중에서 오늘은 군중, 백성, 그러니까는 성도들, 교인들, 일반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에서 일어났던 군중들 안에 있는 거짓 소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한마디로 요약하면 질문은 이런 겁니다. 질문, 질문은 왜 말을 안 들을까? 왜 말을 안 들을까? 라고 이야기를 하면, 첫째, 오랫동안 지켜보니 안 이루어지더라. 안 이루어지더라. 두 번째, 두 번째, 이루어진다 해도 나 죽고 난 다음이더라. 어, 이 두 개의 내용이 뭐냐? 아, 중요한 지금 에스겔 상, 상황에 오늘 질문에 주고받고 하는 답의 내용입니다. 자, 먼저 지켜보니 안 이루어지더라. 이루어진다 해도 나 죽고 난 다음에 이루어진다더라. 이 이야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강하게 질책을 하시는 겁니다. 왠지 좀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과 비슷한 느낌 갖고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는 지켜보니까 안 이루어진다. 이 내용이 무슨 내용이냐? 옛날부터 선지자들이 나타나가지고 예언을 했다라는 거예요. 사실 그렇습니다. 이사야 같은 경우는 이백 년 전부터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사야하고 이 에스겔하고 시간적인 간격을 보면은 이백 년이 어, 거의 채워지죠. 네, 이러한 간격을 놓고 오랫동안 선지자들이 똑같은 이야기를 했는데 과거 보니까는 하나님이 재앙을 안 내리더라. 그 안일해지는 거죠. 안일해지는 거고, 두 번째, 그래 하나님께서 이루신다. 어, 그래 그래. 그런데 내 때는 아닐 거다. 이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본문에 대한 두 가지 이야기에 대한 분기점이 어디냐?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라는 표현으로 이 두 가지 말의 시작점, 구두점을 보시면 됩니다. 어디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이르시되 이십일 절에 하나 있고 이십육 절에 두 번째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십일 절 지켜보니 안 이루어지더라, 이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접근을 하시냐? 자, 여기 보면 십이 장 이십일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라고 시작을 합니다. 그 다음부터 잘 보세요. 인자야, 이스라엘 땅에서 이르기를 날이 더디고 모든 묵시가 사라지리라 하는 너희의 이 속담이 어찌 됨이냐. 자, 여기서 인자는 누구죠? 인자는 우리가 오랫동안 보고 있는 에스겔이죠. 인자야, 이스라엘아, 이스라엘 땅에서 이르기를 날이 더딘데요. 날이 느리대요. 모든 날이 느리니까 모든 예언, 묵시가 시간에 따라서 그냥 흐지부지 된대요. 이런 거죠. 이, 어, 하는 이 속담이 어찌 된 일이냐. 어, 지금으로 그냥 적나라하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아니, 목사님들이 우리의 신앙생활을 제대로 해야 된대. 주일 성수와 봉헌 안 하면 하나님께서 화내신대. 아유, 그럼 옆에서 아이고 아이고 야, 우리 할머니 때도 목사님들이 그 얘기를 하더라. 어, 근데 뭐 어떻게, 뭐 그 다음에 뭐 징조가 있었어? 벌이 있었어? 원래 그런 얘기들 하시는 거야. 그냥 시간 지나가면 그래. 하나님이 또 뭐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너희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온전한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시고, 그렇지 않으면 영원한 생명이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는다더라 라고 어느 목사님이 이야기를 했다라고 치면, 아이고 아이고 야, 야 우리 할아버지 때 그 교회 가서도 그 소리 들었네 내가. 어? 내가 어렸을 때 들었네.
그럼 뭐 변했냐고? 아, 똑같아. 그냥 그 이야기는 그냥 그대로 있고 시간 지나면은 뭐 그냥 묻혀지든지 하든지 우리 이대로 가면 돼 라는 식이에요. 왜 이 비유를 드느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을 믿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자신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 메시지를 안 들은 게 아니라 들었는데 날이 더디고 날이 더디대요. 날이 더디고 모든 묵시가 사라진대요. 이 속담이 어찌 됨이냐라고 물어보고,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해요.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속담을 그치게 하리니 사람이 다시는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이 속담을 사용하지 못하리라. 이 속담을 다시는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 속담을 사용하지 못한대. 무슨 내용이에요? 하나님께서 너희 세대에 이걸 보여주겠다라는 거예요. 드디어 너희들이 보던 것. 에스겔이 지금 예언할 때가 오백구십이 년으로 보거든요. 이 년에서 삼 년경, 이 년에서 삼 년경으로 보는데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가 오백팔십육 년에서 칠 년경으로 봅니다. 그러니까는 오 년 정도의 편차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에스겔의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은 나라가 멸망하는 거를, 하나님이 바벨론을 들어서 나라를 쑥대밭 만드는 거를 보는 거예요. 아, 물론 이 사람들은 지금 바벨론이 아니라 바벨론 땅에 와 있기 때문에 나라가 멸망하는 걸 보지는 못하겠지만 나라가 멸망하는 시대에 함께 있는 건 거죠. 하셨다 하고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날과 모든 묵시의 음악, 응함이 가까우니라. 자, 여기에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하나가 있어요. 무엇 알아야 될까요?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하나가 있어요. 생각하기, 하나님의 뜻은 기어이 성취된다. 복도 화도 하나님은 절대 물러서지 않으세요. 시간이 문제지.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어 십이 장 이십일 절 여기 보면 모든 묵시의 응함이 가까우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묵시의 응함을 분명히 이루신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이십사 절에 이스라엘 족속 중에 허탄한 묵시나 아첨하는 복술이 다시 있지 못하리라. 하나님께서 여기서만 끝내는 게 아니라 허탄한 예언이나 이거에 대해서 흔들리게 하는 그러한 소문들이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게 한다라는 거예요. 나는 여호와라. 내가 말하리니 내가 하는 말이 다시는 더디지 아니하고, 다시는 더디지 아니하고 응하리라. 반역하는 족속이요. 반역하는 족속이 어딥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내가 너희 생전에 말하고, 너희 생전에 말한대요. 생전에 말하고 이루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 하라. 느낌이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화가 나셨나요? 안 나셨나요? 화가 나셨지. 화가 나셨지. 근데 이 화가 난 것에 인간의 감정이 뭐예요? 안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말씀, 어, 원칙은 알아. 좋은 말이야. 스탠다드야. 그래 뭐 교회는 그런 얘기 하는 거지. 이해해. 나도 직장 가면 내 할 일 할 때 이루어지진 않아도 법을 이야기를 해줘. 안 이루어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접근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한 화를 가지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도 생각할 게 있죠. 그, 그 다음에 두 번째 먼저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이르시되. 자, 이제는 아까 이야기를 했죠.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오는 게 안 이루어진대요. 안 이루어진대요. 두 번째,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두 번째 플립이에요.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의 말이 그가 보는 묵시는 여러 날 후에 일이라. 그가 멀리 있는 때에 대하여 예언하였다 하느니라. 무슨 내용이에요? 두 번째는 지연작전이에요. 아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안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건 우린 아닙니다. 이제 종류가 다른 거예요. 아까는 날이 더디고 묵시가 사라지리라. 묵시가 사라진다. 이거는 시간이 지나면은 예언이 없어진다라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성경이 말한 재앙들이 없어진대요. 그건 없어진다라는 얘기고, 이 두 번째 아이들은 달라요. 이 두 번째 아이들은 없어지는 게 아니라 이루어져요. 어, 나는 쟤네들이랑 달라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해요. 근데 문제는 뭐냐? 오늘은 아니야. 오늘만 아니면 돼. 나만 아니면 돼. 그런 거예요. 예언하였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말이 하나도 다시 더디지 아니할지니, 하나도 더디지 아니할지니, 하나도 더디지 아니할지니 내가 한 말이 이루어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 하라. 오늘 본문이에요. 그래서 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에 보면 두 가지 질문으로 요약, 요약할 수가 있어요. 안 이루어지더라. 시간이 지나니까 이십이 절 말씀 그대로 묵시가 사라지리라. 두 번째는 뭐냐면, 두 번째는 이루어진다 하여도 나 죽고 난 다음에, 나 죽고 난 다음에 이십칠 절에 묵시는 여러 날 후의 일이라. 아니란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의 예언에 대해서 무시하는 애들이고요. 두 번째는 그래도 지금 당장은 아니.
왠지 이 본문 읽으면서 우리도 마음이 좀 불편한 게 있지 않습니까? 어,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마음이 불편한 게 있죠. 있는 게 하나님의 은혜인 겁니다. 마음에 불편한 게 없으시면 음, 말씀을 많이 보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에 대해서. 그렇다면 이 사람들이 이렇게 된 이유가 뭘까요? 생각하기, 생각하기, 하나님의 긍휼, 기다림이 나의 보이지 않는 하나님 무시가 아닌지. 자, 핵심 워딩은 이겁니다. 하나님의 긍휼의 기다림, 하나님의 긍휼의 기다림이 나의 보이지 않는 하나님 무시가 아닌지. 하나님의 뜻은 기어이 성취된다. 이 말씀, 어, 이거에 대한 생각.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 오늘 여러분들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이로 말미암아. 세 번째, 하나님께서 오늘 내 마음에 말씀하시는 바를, 바를 실천하기 위, 위한 기도문 써보자. 오늘은 기도문을 한번 써보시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마음, 실천하라고 하신 것, 여러분들께 마음에 계속 부담 주고 계신 것이 있을 겁니다. 마음에 부담 주고 계신 것들이 왜 늦어질까요? 하나님이 기어, 하나님의 뜻이 흐지부지 된다라는 기대를 혹시 갖고 있나, 아니면 지금 당장은 아니다라는 나만의 안일주의가 혹시 있는 건 아닌가.
그래서 기도문을 쓰실 때 구체적인 이야기를 나누셔도 되는 분은 나누시고요. 구체적인 이야기를 나누기가 조금 어, 그런 분은 구체적인 이야기 아니어도 여러분들의 기도문은 쓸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뭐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아시고 제가 아는 바가 있습니다. 어, 그러한 바를 주여 내가 오늘 속히 실천할 수 있도록 힘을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힘을 줘야 되겠죠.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본문에서 우리가 이거를 묵상하는 이유가 에스겔이라는 대예언자가 나타났어요. 에스겔이라는 전례가 없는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 장시간 임하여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는 대예언자 에스겔이 나타났어요. 그런데 왜 말을 안 듣느냐고요. 그 말을 안 듣는 이유 중에 두 가지가 오늘 본문. 아니, 역사적으로 보니까 목사님들은 언제나 그 얘기 하더라. 또 하실 거야. 이거 하고. 두 번째, 그래 이루어지긴 할 건데 지금 당장은 아니야. 조금 더 놀다가 교회에 가야지. 신앙생활 이렇게 그냥 흐지부지 하다가 조금만 더 있다가 뭐 내년부터 하면 되지 않겠어? 자기가 때를 조정하는 것. 아, 그러한 것이 하나님에 대한 무시. 이거를 고치기 위한 나의 기도문을 한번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십일, 아, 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부터 이십팔 절입니다. 다 함께 읽어보시고 행복한 성경 읽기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